신명기 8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좀 긴 말씀이지만은 이 말씀 안에서 여러분의 삶이 해석되어지고 앞으로 이끌어 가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교독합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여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coughs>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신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니라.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너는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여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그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라.
그러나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까지 이루게 하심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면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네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아멘. 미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인생을 참 멋지게 극복해낸 불굴의 사나이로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1971년도에 이분이 샌프란시스코에 살았는데 전신통신수의 일을 했다고 그래요. 근데 알바하면서 전신통신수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공부하면서 그랬는데요. 새로 오토바이를 산 겁니다. 오토바이를 타고서는 이제 폼나게 도로를 질주하는데 그만 트럭이 이 오토바이를 밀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화재가 발생해서 온몸에 60%가 이제 화상을 입은 겁니다. 온몸에 60% 화상을 입고서는 이 친구가요, 그래도 이제 수술하고 나오니까 얼굴이 완전 흉측해졌죠. 대학을 졸업하고 사업을 했어요. 그래서 백만장자가 됐습니다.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는 이제는 또 비행기를 사서 스피드광이니까 비행기를 몰고 전 세계를 막 날아다닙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비행기를 몰고 막 날아가다가 그만 비행기 엔진에 문제가 생겨서 불시착을 하게 된 겁니다. 착륙하다가는요, 그냥 비상 착륙을 했는데 의식을 잃어버렸어요. 착륙해서 의식을 잃고는 6개월이 지나서 깨어났는데 깨어나 보니까 이 하반신이 완전히 없어져 버린 거예요. 하반신이 완전히 없어져 가지고 이제 재활치료를 이렇게 받고 있는데 재활치료 병동에 가니까 자기하고 똑같이 하반신이 완전히 마비가 되어지고 없어져 버린 한 청년이 실의에 잠겨서 자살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미첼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사고 나기 전에 10,000가지를 할 수 있었는데 사고를 당하고 나니까 10,000가지 중에서 한 1,000가지는 못하게 됐다. 근데 아직도 나는 9,000가지는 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이 설득력이 있어서 그 청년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그리고 그때부터는요, 이 미첼은 사업가로 살지 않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언변을 가지고 강의하는 사람으로 제2의 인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다 좌절을 겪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좌절을 겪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그 인내의 시간을 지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전혀 새로운 길을 그에게 열어주시는 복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카네기라고 하는 사람이요, 이분도 사업하다가 망했어요. 망해가지고는 실의에 잡혀가지고 막 그러다가 이제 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이거리 저거리 이제 산책하고 다닙니다. 산책하고 다니다 보니까 미술방 한 벌 지나가는데 그림이 하나 탁 걸려 있는 겁니다. 그림이 하나 탁 걸려 있는데 그림 위에 그냥 낯선, 그냥 낡은 배 한 척이 해변에 이렇게 걸려 있는 그림이에요. 근데 그 문구가 이 카네기의 눈에 쏙 들어왔습니다. 뭐라고 써놨냐 하면 반드시 밀물이 온다 이래놨어요. 그리고는 이 망치에 맞은 듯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반드시 뭐가 온다고요? 밀물이 온다. 밀물이 오면 이 낡은 배도 다시 물 위에 떠올라서 바다를 향해 갈 것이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걸 소망으로 삼고요, 카네기가 정말 재기했어요. 그리고는요, 그 그림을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그 그림을 사가지고는요, 자기 사업장 사장실 입구에다 문에다가 더 이렇게 걸어놓은 거. 반드시 뭐가 온다? 밀물이 온다. 옆 사람 축복합시다. 반드시 밀물이 옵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회를 주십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기회를 주시는 것이 오늘 광야 얘기했는데요. 광야는 두 가지를 배우면 졸업합니다. 광야는 두 가지를 배우면 졸업하게 되는데요. 하나는 비천에 처할 줄 알고, 어디 처할 줄 알고요? 낮아짐에 처할 줄 알고, 그 다음요, 풍부에 처할 줄 알고. 이 두 가지 상황에 처해질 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 하면 하나님 끝나버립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요 말합니다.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어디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그것에 대해서 일체의 뭘 배웠다? 비결을 배웠다라고 빌립보서에 얘기해요. 사도 바울은 자기 인생에서 비천, 사도 바울의 인생에서 비천은요, 돈이 없던 비천이 아니고, <laughs> 사도 바울의 인생에서 복음 전하다가 두들겨 맞기도 하고 그 낮아짐의 시간이 비천이겠죠.
자, 풍부는요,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고, 사도 바울의 경우에는 그렇겠죠? 저와 여러분의 경우에는요, 여러분의 인생에 지금 무엇을 지나가고 있습니까? 돈의 비천과 돈의 풍부를 잘 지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돈에 가난해진 사람은요, 없는데 돈이 없는 처지에 처해진 사람은 돈에 굉장히 목을 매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물질을 탁 맡겨보십니다. 그런데 와, 나도 어렵게 살았는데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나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 어렵게 살았는데 이거 사라지면 안 돼 하면서 또 돈에 붙잡고 늘어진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에게 풍성한 삶을 주기가 어렵다 싶다? 어려워지는 것이죠. 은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성령의 은사가 없어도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나요, 없나요? 여러분, 성령의 은사가 없어도요, 예수 잘 섬길 수 있습니다. 예? 이 땅 가운데 성령의 은사가 하나도 없어도요, 우리는요, 사랑하고요, 섬기고요, 은사 필요합니까? 예? 김치 한쪽에 나눠 먹고요. 예? 근데 비천에 처할 줄 알고 말 줄 알고 성령의 은사가 와가지고 능력이 막 확 이렇게 오면요, 사람이 up돼가지고요, 오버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지 않고 그때도 누구를 바라볼 수 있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할렐루야. 그러한 사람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공부를 많이 해서 똑똑똑똑 한데 인생 안 풀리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많아요. 그 똑똑똑똑 한 거 가지고 뭐 해야 됩니까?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가난한 중에서도 누구를 바라보고요? 예수 바라보고. 야고보서는 말합니다. 낮은 형제들은 자신의 무엇을 자랑하고? 높음을 자랑하고, 높은 형제들은 자신의 뭘 자랑하고? 낮아짐을 자랑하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높은 형제들은 그 높은 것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거 잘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풍부에 처했는데 하나님의 뜻에 거슬리는 사람들 보세요. 오늘 성경에 봅시다.
자, 가나안에 들어가서의 윤리란 말이에요. 오늘 성경에 가나안의 삶이 아름다운 땅에 갔어요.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릅니다. 밀과 보리의 소산지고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이 있고요. 그 땅에 돌은 다 철덩어리고요. 산내는 동을 캘 것이고요. 10절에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 옥토를 주셨음으로 말미암아 그를 뭐 해야 합니까? 찬송. 첫 번째 찬송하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 주시면 그것에서 감사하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요, 감사와 찬송은 놀라운 힘을 발합니다. 감사와 찬송을 하는 사람은요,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것이 내 힘이다. 하나님 그분의 은혜다. 그분의 은혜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은혜다고 고백하는 순간 나는 어디에 가는 겁니까? 겸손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겸손해지니까요, 하나님이 계속 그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거예요. 요엘서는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들은 먹되 풍족하게 먹고 너희를 기이 대접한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니라. 첫 번째, 찬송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예? 두 번째는 뭐 해야 됩니까? 자, 그 다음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돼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 요지가 뭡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뭐라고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를 가지고 주님의 명령을 지키면 반드시 사랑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섬겨야 돼요. 할렐루야. 뭐 해야 된다고요? 섬겨야 돼요. 성령의 놀라운 은사 가졌습니까? 은사 가지고 섬기세요. 똑똑똑똑 하십니까? 똑똑한 거 가지고 하나 섬기세요. 할렐루야. 예? 기도를 많이 하십니까? 기도 많이 하는 것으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중보하며 섬기세요. 할렐루야. 그렇게 나갈 때에 하나님은 그 풍부를 그에게 베푸신 이유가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14절에 보세요. 11절. 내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잊어버리지 않도록. 세 번째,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잊어버릴 수 있다 없다? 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잊어버리는 사람 어떻게 말합니까? 자, 14절에요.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뭐할까? 잊어버릴까 염려한다. 마음이 교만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17절에요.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뭐와 능력과 내 손의 뭐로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다. 보세요. 하나님이 광야를 끝나서 가나안의 풍부를 주실 때에 우리에게 두 가지를 주십니다. 하나는 첫 번째는 따라 하나님과 친한, 하나님과 친해져요. 두 번째는요, 따라서 자기 능력보다 뛰어난. 두 번째입니다. 자기 능력보다 뛰어난 능력이 나타나요. 여러분 보세요. 가나안의 삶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그에게 임하는데요. 그 기름 부으심 안에서 우리가 주를 섬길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다윗이요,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도 목동원에 있을 때도 물맷돌을 던져서 늑대를 때려잡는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이 오고 난 뒤에 물맷돌을 던져서 늑대 때려잡습니까? 골리앗 때려잡습니까? 골리앗을 때려잡아요. 자, 똑같은 재능이에요. 물맷돌을 돌리는 똑같은 재능인데, 자기 능력, 자기의 재능인데 그 재능에 성령의 기름이 확 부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그의 능력보다, 그의 재능보다 더 뛰어난 일들이 나게 되는데 놀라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역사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믿음 없는 사람이 보면 물맷돌 돌려서 정통으로 딱 급수를 맞춘 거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입니까? 정통으로 맞춘 게 보입니까? 정통으로 딱 맞는 게 보인다고. 믿음 없는 사람이 보면 그분은 본인의 감정인데, 믿음 없는 사람이 보면 와, 그 집은 애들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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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그래 그래 길을 찾아 그래 그래 됐다 카더리. 여러분, 세상에도 있는 얘기라니까. 할렐루야. 무슨 말이가 됩니까? 믿음 없는 사람이 보면 재능만 보인다고요. 누구를 만났는 만남만 보인다고요.
근데 사실은 무엇입니까? 18절에요. 그가 내게 무엇은 능력을 줬다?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재물 얻을 능력뿐 아니라 인생을 열어갈 능력을 주신 거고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 속에서 우리의 재능이든지 달란트든지 뭔지 뭐든지 간에 우리의 인생을 열어갈 수 있는 내 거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우러져서 풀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친함, 요거를 잃어버리게 되면 사람은 뭐해져서? 교만해져서 내가 미리 미리 기술 그거 배워놨더니 와, 그 기술 때문에 이래 인생이 풀렸다. 와, 내가 그때 누굴 살려놨더니 그 사람이 내게 도움이 됐다. 그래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윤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 되십시오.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 되십시오. 두 번째요, 주님의 명령과 규례를 집중하는 사람 되십시오. 세 번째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바꿔 말하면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들은 내 재능을 보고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지만 본인은 알아야 돼요. 삼성전자에 옛날에 지금은 KT에 가 있는 황창규 사장님이요, 반도체 공장을 꾸려갑니다. 삼성전자를 꾸려가는데요, 이분이 회사를 운영해 나가면서 그냥 스트레스 받는 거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는데 막 고민이 되는데 토요일 날 이런 고민하다가 그냥 다 내려놓고 서울에 와서 본교에 와서 예배드리고 성가대 쓰고 예배드리고 나면 마음에 아이디어가 딱 옵니다. 아, 이러면 되겠다. 토요일 날 구미 공장에 내려와서 중요도 모아놓고 이리 합시다. 사장님 어떻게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하면서 삼성전자의 반도체 신화를 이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황창규 사장이 이뤘다고 해서 그 반도체 신화를 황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본인은 누구의 도우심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사람들은 뭐라고요? 황의 법칙이라고. 예? 사람들은 경영을 잘하는 그의 재능이라고 말하고 본인은 누구의 도움이고요? 하나님의 도우심.
여러분, 우리가 이 고백 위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풍부를 주신 이유가 있고요. 그 풍부 속에서 그 영혼을 뺏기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가슴에 새기고 나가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고생시키려고 이 땅에 부르신 게 아니라고요. 예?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것이, 고생의 떡을 먹게 하신 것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예? 광야를 걷게 하신 것이 본심이 아니시고 가나안을 주시는데 여러분에게 맞는 높은 자리로 끌어주신다. 예? 이종화 집사님의 높은 자리하고 제가 높은 자리하고는 다른데요. 집사님 내 자리에 쓰실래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각자의 높은 자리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가장 나다운 삶으로 하나님이 끌어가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복을 받아 누리고 누리는 중에서 떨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비천에 처하는 여정을 지나가서 풍부에 처하는 여정을 가다가 그만 이 가나안 땅에 쫓겨나가지고요, 바벨론 동안 끌려가서 70년 동안 고생하고요, 다시 또 한 번의 광야를 또 걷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사람 봐요. 가난할 때는 주를 바라보다가 돈 생기면요, 하나님도 다 내팽개치고 지 맘대로 내가 복음 붙들고 살아가요. 여러분, 그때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 되시고, 그때도 하나님 따라가고 주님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예수님의 그 언약 안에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아버지 마침내 복을 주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주님의 역사가 우리 성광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서 이루어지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걸어온 광야의 모든 여정들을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 십자가의 영광 위에 올려놓습니다. 아버지, 광야가 변하여서 샘이 솟게 하시고, 광야가 변하여서 길이 나게 하시고, 광야가 변하여서 새 길이 열려지게 축복해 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목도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역사해 주옵소서. 질병의 광야가 끝나게 하시고, 물질의 광야가 끝나게 하시고, 앞길이 막혀있는 광야가 끝나게 하시고 가정의 불행의 광야가 끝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복되고 아름답고 거룩한 축복의 생으로 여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축복에 대했을 때에 절대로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남은 생을 아름답게 열어가는 모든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또한 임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